너무 당황스러운데?
개짱나는데 어떤 나무늘보인지 모르겠대. 밥을 타는 것 봐, 유고리사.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나무늘보가 5명이 됐습니다. 뭐야, 이분은 심지어 나랑 레벨도 비슷하네? 그래서 이 5명의 나무늘보가 그룹 찾기 방에 들어가서 한 명의 반응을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과연 그 유저의 반응은 또 어떨지, 또 적으로 만나는 상대팀의 반응은 어떨지 한번 알아보는 컨텐츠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Let's go.
플레이어 아이콘 마마피그 국룰이지. 아, 아이콘이 없어? 없으면 어쩔 수. 아, 누가 얘기하는 거야? 어떤 나무늘보가 아이콘이 없어? 델피우 나무늘보? 저도는 누구야? 상하이 나무늘보도 없어? 오케이, 그러면은 아, 오케이, 내가 플레이어 아이콘 포기할게. 그러면 기본 국룰 아이콘으로 바꿉시다. 오버워치 밝음. 일단 프로필 한번 살펴보자. 1번 나무늘보 <laughs> 브론즈예요. 아, 잠깐만. 2번 나무늘보 브론즈예요. 3번 나무늘보 티어가 없어요. 4번 나무늘보, 오, 그래도 플래티넘 골드예요. 가볼게요. 일단은 그룹 찾기 한번 들어가 봅시다. 빠데 질겜? 여기 가볼까?
나무늘보님에게
<laughs> 엥? <laughs> 아, 인사 한 번만 해. 인사 한 번만 해. 헷갈리잖아요. 안녕하세요. 하이케크님.
안녕하세요.
제가 진짜 나무늘보인데 자꾸 가짜 나무늘보들이 따라다닙니다.
제가 진짜인데.
<laughs>
아니요, 제가 진짜입니다.
제가 진짜예요.
아니, 제가 진짜예요.
아니, 제가 진짜인데.
이거 지금 뭐 컨텐츠 하고 계시는 거예요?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아니요? 아니, 그냥 갑자기 저 따라서 닉변들을 하시더라고요.
아니, <laughs> 너무 이거 너무 당황스러운데?
<laughs> 저도 당황스럽습니다. 아, 근데 혹시 그 오버워치 유튜브 하는 나무늘보 아세요?
네, 저 잘 봐요.
아, 진짜요? 그러면 딱 봐도 진짜 나무늘보 뭘 감사합니다예요.
감사합니다.
<laughs> 딱 실력 보고 찾아보시죠, 선생님.
당황스러워할 것 같은데?
아, 죽었잖아요. 아, 채팅치다.
역시 진짜 나무늘보
차이. 딱 실력 보고 찾아보시죠, 선생님. 포커싱, 포커싱.
누구?
오리사, 오리사. 메르시.
거기 없는데?
야, 짬무늘보들 못 따라오는구만, 실력을.
에라이.
아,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맥크리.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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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왜 이렇게 안 맞지?
나무늘보 분발해.
분발해, 나무늘보. 파파파파파파. 아, 왜 실력은 못 뺏기나요, 선생님들?
나무늘보 무슨 일이에요, 이거. 나 엄청 기대하고 있었는데.
아, 첫 판이어서 그래요. 저 지금 일주일 만에 게임 중입니다.
아, 나무늘보 되게 못한다.
아, 근데 확실히 누가 찐 늘본지는 알 것 같아요.
그쵸.
저예요.
아, 이거를 찐 나무늘보한테 갔나요?
오, 잘 왔습니다. 오, 아, 감사합니다.
그룹장인데 빠른 대전이 안 돌려지는데요? 버그 걸렸다.
아이고.
나한테 온 게 아닌데? 아, 내가 나한테 온 게 아니잖아. 아, 나한테 온 줄 알았어. 어떤 나무늘보야 그룹장. 아, 탱커 나무늘보야?
어, 뭐야, 나였구나.
아, 빨리 빨리 시작하세요 선생님.
물론은 진짜 나무늘보를 못 찾았다는 거.
아, 무슨 소리입니까? 프로필 보면은 지금 딱 나오는구만.
실력으로 차이가 안 난다는 거죠.
<laughs> 부실한테 비빌 정도는 제가 아닙니다. 근데 11레벨 나무늘보는 원래 티어가 어디십니까? 어, 뭐야. 아, 왜 여기가 나와. 나무늘보님 빨리 걸읍시다. 이맵 8임에 팔 건가요? 야, 전체 채팅으로 혼란 줘. 나무늘보들 좀 강해져서 돌아오겠습니다. 하이 크에크님.
아, 재밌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니, 나무늘보님들 지금 저 칭찬 카드 미션 있습니다. 선생님들 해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다 똑같이 맞춰온 거예요?
어, 아니요. 뭐야, 내가 진짜 나무늘보인데?
안녕하세요.
내가 진짜 나무늘보인데?
일단
진짜예요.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진짜 나무늘보가 있어요? 있긴?
저라니깐요.
제가 진짜 나무늘보라니까요. 나무늘보 혹시 유튜브 보세요?
보긴 보죠. 근데 금장이 2명 있는데요?
금장 나무늘보가 진짜 나무늘보잖아요.
아, 금장이 플레. 나무늘보님 힐러 플레 아니에요? 힐러 플레 아니에요?
<laughs> 진짜 제가 무슨 플래티넘입니까? 아, 전체 채팅으로 공격 들어가.
안녕하세요.
<laughs> 너네 징그러.
10,000원 쓰신 거예요? <laughs> 그거 하려고?
<laughs> 저도 신기합니다. 이분들 왜 바꿔왔는지. 트레이서가 진짜 나무늘보입니다.
또 부자입니다. 또 컷.
상대 멘탈 공격! 컷했으면 위도우 컷!
위도우 컷.
야타가
솔저 컷! 솔저 컷! <laughs> 괜찮나는데 어떤 나무늘보인지 모르겠대. 메르시필! 오!
어? 트레가 가짜인 것 같은데?
지금 야타랑 라인만 불타고 있는 거 보입니까? 이거
나이스! 와, 뭐야.
나이스 나이스 할만해.
아프게 주면 대머리.
대머리 한 분 계십니다.
나이스!
nice nice nice. 오케이.
나이스!
단체 탈모를 난
제 파티.
난 이미 탈모임.
어? 나이스! 뭐야?
나무늘보 파츠
야타가 진짠가? 야타가 야타가 진짜예요?
미션 성공!
제가 진짜 나무늘보입니다. 자꾸 아까부터 무슨 소리예요? 아는데 모른 척 해주신 거죠? 저희 좀 가봐야 되겠습니다. 이 나무늘보들 교육시키고 와야 되겠어요.
네.
안녕히 계세요.
진짜 모르나? 마지막까지?
뭐 저한테 친구 요청 보내셨는데?
나한텐 친추 안 왔는데?
뭐야, 저한테 친구 보내셨는데.
닉네임이 왜 그러라니요. 저 나무늘보니까 나무늘보 닉네임 한 건데.
맞춘 거 아닙니다.
우연히 만났다고요, 이거를?
예.
네, 나무늘보 한 명씩 모았습니다.
오늘 만났어요.
게임하다가 만났습니다.
아, 그럴 리가 없을 텐데.
아니 진짠데?
그 나무늘보 유튜브 혹시 아시나요, 선생님?
알았죠.
알았죠? 왜 과거형이죠, 선생님?
<laughs>
전체 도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하필 닉네임이 다 나무늘보예요?
인생을 느리게 살고 싶어서.
나무늘보 플레 가지 않았나? 플레 가지 않았나?
왜 다 하나같이 나를 플레 취향으로 알고 있어?
딱 나무늘보 출격.
왜 어디에서 도대체 플레라고 소문난 거지? 이 정도였나 원래? 아닌데. 파라 부착.
오, 나이스 나무늘보.
뭐야? 님 나무늘보 아니죠?
메르시도 컷. 아, 봤습니까? 이게 나무늘보입니다. 야, 파르시 막고 있으면 이득이 아니야 내가?
어쩜 좀.
모이라 컷. 메이커 메이커. 파라컷 파라컷. 나무늘보님 뭐하세요? 부착. 파라 또 부착했어. <laughs> 뭐야, 누구야? 내가 잡았는데. 나이스. 어? 칭찬카드 도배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무늘보로?
오, 들어왔다.
또 금장이야? <laughs> 혹시 아케이드 없나? 똑같은 용. 아, 또 똑같은 용 있어. 가자. 똑같은 용 재밌겠다. 가자, 육나무늘보. 하나, 둘, 셋. 뛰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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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요. 하나 컷. Nice. Nice, nice. 다음, 다음, 다음 리퍼, 리퍼. 다음 리퍼 봐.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야, 짱센데? 야, 이거 우리 뛰겠는데? 뭉쳐, 뭉쳐. 나무늘보들 헤쳐 모여. 바스티온한테 뛰어, 바스티온한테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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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바스티온한테. 아, 픽 다 바꿔. 야, 픽 다 바꿔. 육둔피 가자. 육둔피 어때요? 육둔피. 야, 저거 빡센데? 바스티온 뭐로 잡아야 되지?
솜브라 할까?
어, 육솜브라로 가서 해킹하자. 야, 육솜브라로 가서 해킹하자. 야, 은신해. 야, 다 은신해. 다 은신해. 하나 해킹해. 하나 해킹해. 하나 해킹해. 무조건 해킹한다 이거.
아, 들켰어, 들켰어.
들키면 안 돼. 야, 들키면 안 돼. 들어와 빨리. 나 들어왔어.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해킹합니다. 해킹합니다. 하나. 야, 왜 다 못 와? 무슨 뭐 하는 거야 저거 지금.
박스가 다 보인다니까.
야, 진입해봐. 솜브라들. 오케이, 두 명 왔다. 두 명 왔다. 야, 네 명만 더 오면 돼요. 위치 변환기 공중으로 던져서 오면 되잖아.
쉬운 게 아닙니다.
나이스, 잘 넘어왔어. 한 명 더 넣, 세 명만 더 넣으면 돼.
아, 들켰어.
나이스, 나이스. 야, 여기 바스티온 있다. 이거 해킹할게. 이거 해킹할게. 잡아. <laughs> 컷.
컷.
하나 더 해킹해봐.
아, 와, 쟤 뭐야?
6정크? 6정크 다음 6리퍼?
야, 6디바 하자. 미안해요. 우리 이거 순차적으로 던져야 됩니다. 메카 탔어. 간다. 자폭 던진다. 하나.
던져.
또 던져. 계속 던져. 다 던져. 나이스.
내가 죽였어.
야, 자폭 5개 던졌는데 용검보다 킬을 못하냐? <laughs> 진짜. 무지성 돌진하면 한 명쯤 죽지 않을까? 오케이, 갑니다. 돌진 외치면서 출격! 내가 일빠야! 한 명쯤 죽지 않을까?
돌진!
아이고 아이고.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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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아, 왜 내가 킬대금인데 계속. 칭찬카드 미션 뜰 수도 있어, 그죠? 찐찐 막판? 이겨봅시다. 한 판은 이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 갑자기 현타가 오지?
<laughs> 왜 현타가 옵니까? 인사부터 한번 해줄까요? 하이요.
하이요.
닭 잡으러 간다. 방벽 하나씩 깔면서 전진해. 다음 방벽 얼굴 앞에 깔아줘야지. 뭐해?
야, 쟤네 6토르야 미쳤어.
6토르 대.
야, 포탑 왜 이렇게 많아 저기. 계속 계속 전진해. 죽어도 방벽 깔면서 전진해. 우린 유고리사야. 왼쪽으로 갈까요 다같이? 우린 유고리사야. 우린 유고리사야. 우린 유고리사야. Nice nice nice. 오, 우리 단합력 좋아. 발전했어 발전했어.
돌진!
아이고 아이고.
야, 자폭 5개 던졌는데 용검보다 킬을 못하냐? 나이스 육나무늘보. 화물의 방벽, 화물의 무한방벽.
여기 토로 있다.
우리 화물에 뭉쳐야 돼. 우리 화물만 붙어있으면 됩니다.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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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궁 깔아줄게. 야, 무적인데 오리사 이거? 오리사 너무 좋은데? <laughs> 토르컷 외쳐! 진짜 광기다. 나이스.
오, 너무 좋은데?
너무 맛있습니다.
다 불타는 것 봐, 유고리사. 나이스.
어디서 어디서.
누구야? 누구 남은?
오, 이거 잠깐만, 내 파츠인가?
어, 내 거다.
내 건데요?
그건 누구 거야?
건데요?
내 건데요? 내 건데?
아이씨, 제 건데. 22렙이잖아, 22렙.
아예.
깔끔하게 재밌게 했다. 뭐 일단 이렇게 해서 육나무늘보 <laughs> 컨텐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고요. 다음엔 또 다양한 소식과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만나요.
유바.